으아, 물만 마셔도 몸이 무거워지는 것 같다고요? 내 기초대사량 혹시 고장났나 싶으시죠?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자꾸만 움츠러드는 우리 몸의 엔진을 다시 살리는 3단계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단백질 친구랑 친해지세요. 우리 몸의 근육은 에너지를 태우는 작은 공장이에요. 이 공장을 쌩쌩 돌리려면 닭가슴살, 두부 같은 좋은 연료가 꼭 필요하답니다. 매 끼니 조금씩 챙겨주세요. 그런데 잠깐. 무작정 굶는 건 절대 금물이에요. 이건 마치 휴대폰 침수 시 해결법이랑 같아요. 잘못된 방법으로 말리면 더 망가지잖아요. 우리 몸도 똑같답니다. 자, 이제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핵심 공개. 자, 오늘의 미션. 아침엔 기지개 켜며 5분 스트레칭. 점심 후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오르기. 저녁엔 평소보다 딱 세 숟가락만 천천히 씹어 먹기. 이것만 지켜도 우리 몸은 달라져요. 기초대사량 높이기 어렵지 않죠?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이라도 바로 시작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를 응원할게요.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 꼭 부탁드려요.